아세아 에스에스기 판매합니다. 구매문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신바람 농기계 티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판매물품 아세아 에스에스기 사백 리터 판매합니다. 판매지역 경북 칠곡. 판매자 국토종합농기계. 귀농귀촌에 도움을 주는 신바람 중고농기계 티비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포도밭에서 많이 사용되고 있는 기계입니다. 궤도형이라 경사 높은 곳도 무난하게 잘 올라가고 높은 지대에서 농사작물 하시는 분에게 유용하게 사용됩니다. 검색창에 신바람 농기계 입력해주세요. 판매가격 사백팔십만 원. 판매자 연락처 공일공 칠일구공 삼이삼이. 궤도 상태도 좋습니다. 시동 잘 걸리고 스프레이 약분사 아주 잘 됩니다. 모든 기능 완벽하게 정상작동 잘 되고 최상의 상태입니다. 면세 등록 가능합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 연락 주시면 자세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한 사항은 전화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